다니엘 천이십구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구일. 하나님, 제 마음에 하루에도 몇 번씩 전쟁입니다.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아버지, 제 마음이 그렇다 할지라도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합니다. 성령님 도와주십시오. 성령님 도와주십시오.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제 감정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감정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내어드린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십시오. 그리고 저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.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그 말씀, 아버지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